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자, 어제 PNR과 뉴데일리 여론조사에 이어서 오늘 아침에 나온 KSOI와 TBS 공동조사에서도 윤석열 후보의 압도적인 우위, 이재명에 대한 압도적인 우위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또 확인됐습니다. 문재인과 이재명, 문재명 세력은 경악할 수밖에 없고 멘붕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여론조사 상황입니다. 윤석열, 이재명 격차가 지난주보다 더 벌어졌습니다. 이 기관조사 기준으로 볼 때요. 그 다음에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지지도 격차도, 정당 지지도 격차도 두 자릿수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여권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KSOI와 TBS 공동조사 결과가 조금 전에 나왔습니다. 윤석열, 이재명 격차는 13.2, 그 다음에 양당 정당 지지도 격차는 10.8로 나타났습니다. 정권 심판 여론이 워낙 거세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자, 이재명은 지금 언론 환경이 기울어졌다느니 황당한 얘기를 하면서 자신의 책임에 대해서는 외면하는 그런 비겁한 행동을 자신의 지지자들 앞에서 하고 있는데 씨도 먹히지 않을 얘기입니다. 자, KSOI가 자기 대선 후보 지지도 조사했는데 여기에서도 어제 PNR 조사와 마찬가지로 윤석열 후보 지지율이 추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과의 격차를 두 자릿수로 더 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KSOI와 TBS 의뢰에 따르면 이것이 12일, 13일 이틀간 조사니까 국민의힘에서 전당대회가 치러진 지 일주일 지난 시점의 조사입니다. 또 지금 날짜로 따지면 벌써 열흘이 지났죠. 여론조사 시점으로 따지면 일주일이 지나서 한 조사에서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 차기 대선 후보 지지율을 물은 결과 윤석열 45.6, 이재명 32.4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래서 13.2%포인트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압도적인 격차로 이재명을 앞서고 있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고 격차가 조금이라도 더 벌어지고 있다는 데 문재명 세력은 경악할 수밖에 없고 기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심상정이 4.9, 안철수가 4.0, 김동연이 1% 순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부동층은 9.5%에 불과했습니다. 그렇죠? 매우 중요합니다. 갈수록 부동층은 더 줄어들 가능성이 있죠. 선거날이 다가올수록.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4개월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압도적으로 우세하고 있고, 이것은 방금도 말씀드린 대로 정권 심판 여론이 워낙 거세기 때문이고 문재인과 이재명을 같이 보는 그런 국민들의 인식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뭐 이재명 스스로가 자청을 한 거죠. 대장동 수사에서 빠져나가기 위해서 문재인과 손을 잡았고, 문재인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재명과 손을 잡았죠. 지금 아마 속으로는 불안할 겁니다. 이재명을 계속 밀고 가야 되느냐? 뭐 다른 방법은 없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자, 윤석열은 전주보다 2.6이 올랐는데 이재명은 1.2%포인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치로만 보면은 2배 이상 올랐죠. 이재명보다 오른 정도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격차가 13.2%포인트로 지난주에 비해서 더 벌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양자대결에서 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윤석열, 이재명 가상 양자대결은 윤석열 50.2. 자, 최근에 양자대결을 하면 예외 없이 윤석열이 50%를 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재명은 40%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윤석열이 50이 넘는데 이재명은 양자 대결에서도 심상정의 일부 지지도 끌어 모아봤자 40%가 안 되는 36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 기관 조사에서는 윤석열이 처음으로 50을 넘었는데 어제 발표된 PNR 리서치 조사에서도 양자 대결에서 윤석열이 50을 넘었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은 여권에게는 어두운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패배의 전조가 지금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자, 그 다음에 전주보다 윤석열은 양자 대결에서 2.9 올랐고 이재명은 양자 대결에서도 심상정이 빠진 그런 상황을 가상하고 한 조사에서도 0.8 오르는 데 불과했습니다. 이 얘기 뭡니까? 정의당 지지자들, 심상정 지지자들이 이재명으로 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양당 사이에 지금 뭐 불신이 크게 차 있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14.2%포인트로 벌어졌습니다. 다자 대결에서는 13.2%포인트 차이가 나는데 양자 대결에서는 윤석열이 이재명을 14.2%포인트 앞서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흥미롭죠.
지지 여부와 관계없이 당선 가능성, 당선 예측도죠. 여기에서도 윤석열이 48.7, 이재명 39.4로 9.3, 거의 10% 가까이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예측도라는 건 뭡니까? 내가 지지하지 않지만 이 사람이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그 조사에서도 이렇게 앞서고 있다는 것은 여권 지지자들도 상당히 지금 패배의 그런 그 마인드가 많이 깔려있다. 이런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우리가 해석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문재인의 국정수행 지지도 한번 보실까요? 전주보다 0.1%포인트 하락한 39.4. 이건 왜 이렇게 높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갤럽이나 다른 조사에서 이렇게까지 안 나오죠. 이 KSOI는 그 상층부가, 기관의 상층부가 친노 이런 세력이 지금 포진돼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조사가 뭐 그렇게 편향적으로 나온다고 우리가 단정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과거에 보면 다소 여권 성향으로 우리가 평가받을 수 있었던 그런 KSOI 조사라는 것도 좀 감안하시면, 자, 전주보다 불과 0.1% 하락으로 나왔는데 그러나 부정평가는 0.4%포인트 상승한 57이었다. 최근에 문재인의 국정수행 지지도 부정평가는 60% 안팎을 지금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긍정평가는 30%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또 정당 지지도 그렇고 대선 후보 지지도 그렇고 뭐 정권 교체 여론 모든 것이 이 현 정권을 심판해야겠다는 국민 여론이 강하게 모든 분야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4개월도 남지 않은 이 대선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없는 것이, 뭐 예를 들어서 이재명이 무슨 문재명 세력을 결별하고 자기가 혼자 나와서 뭔가를 보여줄 수 있느냐 하면 그것도 없죠. 본인이 지금 수사에 절절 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문재인과 손을 잡고 이 현 정권 방탄검찰이 똘똘 뭉쳐서 보호하고 있는 것이 국민으로부터 거센 또 불신과 비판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그가 내세우고 있는 공약이라는 것이 하나같이 포퓰리스트 공약입니다. 내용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이 나라를 어디로 끌고 가야 될지, 나라 곳간에 대해서는 안중에도 없는 그런 참 무책임한 자신의 표만 생각하는 정치인이라는 인식이 점점 국민들 사이에 확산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이변이 일어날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당 지지율 한번 보실까요? 국민의힘이 1.4 상승한 38.5를 기록했고, 더불어민주당은 2.8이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양당 간의 격차도 두 자릿수 10.8로 크게 벌어졌습니다.
국민의당은 8.6, 열린민주당 6.1. 이 열린민주당 세력들이 지난번에 국민의힘의 경선 때 역선택에 가장 앞장섰던 정당이죠. 그러나 결국 힘을 못 썼습니다. 국민의힘의 그 당원들이 똘똘 뭉쳐서 다 막아낸 것이죠. 자, 그래서 이번 그 조사는 신뢰 수준이 플러스 마이너스 3.1 포인트고 응답률도 꽤 높습니다. 8.0입니다. 우리가 5% 정도를 넘으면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는 것이고, 그 기관 안에 앞뒤 그 조사 결과를 가지고 비교하는 것이기 때문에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그래도 8%면 응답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심상정, 안철수에 대해서 그 지지도가 지금 4%, 5% 이 정도 수준으로 나오고 있죠. 심상정 4.9, 안철수 4.0, 김동연 1.1입니다. 이들을 다 합해봐야 10%가 되지 않죠. 이런 상황에서 단일화에 대한 어떤 그 기대감이라든가 효과 이런 것은 미미할 수밖에 없죠. 설령 심상정이 이재명으로 단일화하고 안철수가 단일화하지 않는다고 해도 방금 보셨다시피 워낙 격차가 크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대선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긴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일단 있습니다. 자, 요거 보시면 심상정과 안철수의 과거 대선 이력과 득표율인데, 자, 심상정, 안철수입니다. 자, 보시면 심상정은 2012년 대선에 나왔다가 중도 사퇴한 바 있고, 안철수도 2012년 대선에 나왔다가 중도 사퇴했죠. 자, 심상정은 어떻습니까? 문재인 민주통합당 후보 지지 후에 중도 사퇴했고, 안철수도 문재인과 단일화 과정에서 중도 사퇴했죠. 아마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겠죠. 지금은 문재인을 엄청 비난하는 그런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 안철수가 어쨌든 2012년에 이런 그 정치 행보를 보였고, 그 다음에 지난 2011년 대선엔 완주를 했죠. 그때 심상정이 6.17%를 얻었고 안철수가 21.41%를 얻었습니다. 그 홍준표 후보보다는 좀 적었죠. 어쨌든 둘이, 안철수, 홍준표 둘이 나오는 바람에 문재인이 신승을 했습니다. 운 좋게 대권을 잡았는데, 그러네 이 나라가 지금 5년 가까이 구덩 속에 빠져가지고 사법, 경제, 국민들 생활, 또 공정 모든 부분이 지금 엉망이 됐습니다. 거기에 대한 책임이 안철수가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 자, 이런데 이들이 그때의 그 기억, 과거의 추억을 가지고 만약에 끝까지 안주하려고 할 것인가? 이번 대선에서? 아니면은 결국은 지지율이 시원찮기 때문에 결국은 뭔가 정치적 실리를 도모해서 이재명과 윤석열, 윤석열과 이재명과 결국은 단일화하면서 뭔가를 얻어내는 그런 그 행보를 취할 것인가, 뭐 그런 부분도 하나의 그 흥미거리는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흥미거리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현재의 윤석열, 이재명 지지도 격차를 볼 때 어느 한 사람이 어디에 가서 붙고 해도 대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그러나 지금 윤석열 후보 측은 그래도 이 안철수에 대한 비난을 하지 말라고 캠프에 지금 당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같이 가야 된다. 대선이 막판에 가면 또 어떤 돌발 변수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끝까지 같이 가야 된다. 이런 것을 강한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에 안철수도 정치인이니까 지금과 같이 4%, 5%의 지지도가 뭐 이어진다고 하면은 대선에 나오면 안 되겠죠. 끝까지 완주했다가는 정계에서 퇴출당합니다. 욕만 바가지로 먹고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이 국민의당은 완전히 구렁 속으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과 같은 상황이라면은 결국은 뭔가 정치적 실리를 도모하기 위해서 윤석열과 딜을 할 가능성은 있다. 뭐 그 내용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 차기 총선 관련해서 어떤 지분이랄까, 예를 들면, 아니면 차기 정부 관련해서 어떤 뭐 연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겠는데, 그런 부분이 현재의 지지도로 봐서는 크게 가능성은 낮아 보이나, 그러나 정치라는 것은 생물이기 때문에 막판에 가면은 표 하나라도 더 모아야 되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뭐 4 내지 5 조금 더 나올 수도 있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런 논의들이 대선 임박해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실까요? 홍준표가 요새 2030 세대들을 겨냥해서 뭐 게시판을 만들었죠. 청문홍답, 청춘들이 묻고 홍준표가 답한다. 뭐 이런 걸 만들었습니다. 커뮤니티를. 근데 거기에 올라온 글 중에 뭐 재미나는 게 있습니다. 어떤 네티즌이 윤석열 후보가 중도 사퇴할까요? 이런 그 질문을 올렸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중도 사퇴할까요? 거기에 대해서 홍준표가 뭐라고 답변했을 것 같습니까? 자, 홍준표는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분은 사법시험을 구수한 사람입니다. 절대 사퇴는 없을 것입니다. 예. 자, 사법시험을 구수한 사람이고 절대 중도 사퇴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 이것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자, 이건 뭐 좀 시간이 지났지만 야, 요것이 캡처될 당시에 좋아요가 154, 싫어요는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볼 때는 윤석열은 사퇴 안 한다는 것인데 홍준표 지지자들이라고 볼 수 있는 그들이 그런 글에 대해서 답변에 대해서 좋아요가 이렇게 나왔다. 이 얘기는 뭡니까? 뭐 홍준표 지지하는 젊은 층들도 윤석열에 대해서 나쁜 감정이 별로 없다는 걸 일단 유추할 수 있는 것이고, 그거보다 더 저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보는 것은 답변이 여기에서 그쳤다는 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윤석열을 이재명과 묶어서 디스하는 그런 그 글을 올려왔었는데 최근 들어서부터 홍준표의 그 윤석열에 대한 언급이 그 강도가, 비난의 강도가 점점 약화되고 있습니다. 요 전에 나왔던 그 글은 뭡니까? 이준석이 제안한 대로 윤석열, 이재명 쌍특검을 실시하라. 요 정도에서 끝났죠. 그 앞선 글은 뭐였습니까? 대선이 끝나면 둘 중에 하나 감옥 간다. 이런 아주 험악한 당 내부 총질하는 그런 글을 올렸다가 갈수록 점점 점점 홍준표의 윤석열 비난의 강도가 약화되고 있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윤석열의 어떤 그 근성을 갖다가 홍준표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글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선대위 구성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 어제 그 신동아와 인터뷰에서도 윤석열 후보가 홍준표와도 지속적으로 연락을 시도하고 있다. 만났으면 한다 하는 얘기들을 하는 걸로 봐서 아마 윤석열 후보와 홍준표 사이에도 관계가 조금씩 개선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것을 엿볼 수 있는 하나의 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